안녕하세요. 오늘은 공무방해에 관한 죄 보겠습니다. 피의자 등이 수사기관에 의해서 허위사실을 진술하거나 피의사실 인정에 필요한 증거를 감추고 허위의 증거를 제출한 경우 수사기관이 충분한 시사를, 수사를 하지 아니한 채 이와 같은 허위의 진술과 증거만으로 증거의 수입조사를 마쳤다면 위계한 공직방해죄가 성립한다. 자, 우리 위계한 공직방해 기억하실 거, 수사기관 앞에서 한 거 기본적으로 안 된다. 법원 아예 안 된다. 수사기관도 안 된다. 법원도 진실을 밝혀야 할 의무와 권리가 있고 수사기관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위계한 공직방해는 기본적으로 안 되는 게 원칙이다. 어, 다만 어, 수사기관 앞에서 피의자 등이나 참고인들이 거짓말했을 때 죄가 되는 게 딱 하나 있다. 그게 범인은닉죄 하나 있죠. 제가 죽였습니다라고 허위자백하는 거. 그거 하나만 기억하시고 위계한 공직방해 안 되고 범인은닉죄 안 되고 다 안 된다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어, X정당 국회의원 보좌관인 갑과 을이 소관 업무 회의를 위해서 회의장에 출석하는 소속 의원들을 들여보내기 위해서 출입문을 위법하게 막고 국회 경위들을 밀어내는 과정에서 옷을 잡아당기거나 밀치는 등의 행위를 했을 때 갑과 을 행위는 공무집행방해죄에 해당하지 않는다. 옷을 잡거나 밀치는 것 정도는 괜찮다고 하죠. 위계한 공직방해죄에서 공무원의 직무집행이란 법령의 위임에 따른 공무원의 적법한 직무집행 이상 공권력 행사를 내용으로 하는 권력적 작용으로 사경제 주체소 활동을 비롯한 비권력적 작용은 포함되지 않는다. 사경제 주체소 활동도 다 포함됩니다. 비권력적 작용도 다 포함됩니다. 우리가 공무를 집행하는 과정에 꼭 권력적 작용뿐만 아니라 국가에서 어떤 컴퓨터를 사는 것도 공무예요. 그래서 그런 것도 다 공직방해가 될 수 있다는 거 아시고요. 미결 수용자의 변호인이 교도관에게 변호인 접견을 신청하는 경우 미결 수용자의 형사사건에 관해서 변호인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변호 활동을 하는지 실제 변호할 의사가 있는지 여부 등은 교도관의 심사 대상이 되지 않지만 접견 변호사들이 미결 수용자의 개인적인 업무나 심부름을 위해서 접견 신청을 하는 이상 이는 위계한 공직방해죄에 해당한다. 자, 우리 접견 변호사들이 개인적인 업무라는 걸 집사 변호사라고 하죠. 어, 이 집사 변호사에 대해서 우리 판례가 위계한 공직방해 안 된다고 봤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교도관들이 변호인이 뭘 하는지를 심사할 수 없죠. 없고 기본적으로 어, 변, 어, 단속을 피하는 거, 우리가 어떤 단속을 피하거나 규칙을 위반하는 거, 이런 걸 가지고 어, 위계한 공직방해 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안 된다고 그랬죠. 교도소에서 위계한 공직방해 되는 판례가 딱 하나 있죠. 그 주식거래하게 하겠던 거 있죠. 그거 빼고는 위계한 공직방해 되는 게 없습니다. 자, 일 번. 수사기관 앞에서 거짓말하는 거, 이거 위계한 공직방해 안 되고요. 범인은닉죄도 안 되고요. 증거위조죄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다만 수사기관 앞에서 거짓말하는 거 딱 하나, 범인은닉죄, 제가 죽였습니다라고 했을 때 그거 하나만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어, 국회에서 옷을 잡아당기거나 밀치는 거 정도 죄가 안 된다는 거. 그럼 분사기 저 물 뿌리고 막 그랬던 거, 소화기 던지고 던지고, 그거는 죄가 됐었습니다. 근데 이건 요 정도는 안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공직방해는 사경계 주체에서 활동을 하는 비권력 작용 다 포함되고요. 교도관들이 단속을 피하는 거, 규정을 위반하는 거, 교도관들의 단속을 피하거나 교도소 규정을 위반하는 거, 위경집방해 다 안 돼요. 주식거래하는 거 하나 빼고요. 그래서 맞는 것은 이 번입니다. 수고했습니다.